저희 축산식품생명공학과는 식품에 관심이 있는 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국내 최고의 학과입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식품의 개발, 가공, 식품 안전, 건강 기능성, 저장, 포장, 유통 등 식품산업 전반에 필요한 분야를 교육하고 있습니다. 특히 육류 및 유제품 같은 부가가치가 높은 축산식품 분야에 강점이 있으며 더불어 고령식품, 편의식 같은 미래지향적인 식품에 대한 특성화 교육을 하는 학과입니다. 세부 전공으로는 식품화학, 식품생화학, 식품공학, 식품미생물학 등 기초적인 전공 과목이 있으며 전공 심화 분야인 식품저장 및 포장학, 낙농식품가공학, 육가공학, 발효공학, 식품기능성학이 있어서 식품업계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전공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식품을 안전하게 제공하기 위한 식품위생학, 식품독성학, 식품첨가물학 및 식품공전 분야도 심도 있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총 이십오 개의 전공 선택 과목이 있어서 자신이 원하는 식품 분야의 모든 교과목은 수강할 수가 있습니다. 축산식품생명공학과를 졸업하면은 식품 관련 대기업, 예를 들어 잘 알려진 씨제이제일제당, 대상청정원, 아워홈, 매일유업, 롯데, 풀무원, 동서식품, 파리크라상 같은 대기업과 기타 식품 관련 중견기업에 취업하고 있으며 공기업으로는 농협, 서울우유, 정부 출연연구소인 식약처, 농촌진흥청, 한국식품연구원, 세계김치연구소 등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품 유통업체인 이마트, 롯데마트 등에도 해마다 취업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대학원 진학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학원을 졸업하면 주로 식품 분야의 연구원으로 취업하고 있습니다. 아, 식품에 대한 아주 많은 관심과 좋아하는 마음이 우선이고요. 식품에 대한 학문적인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생명과학이나 화학 과목을 좋아하면 도움이 됩니다. 강의실에서 배우는 이론과 실습이 산업체의 업무와 직접 연계될 수 있도록 실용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사고방식이 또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전공에서 취득할 수 있는 국가기술 자격증으로는요, 식품기사와 식품위생사, 그리고 식육가공기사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자격증을 졸업 전에 취득하고 있습니다. 식품 및 축산식품 관련 산업체에서 학과에서 요청하는 경험으로는 학생들이 졸업 전 산업체에서의 인턴 경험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학과에서는 다양한 단기, 장기 인턴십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원하는 학생은 누구든 기업체로 실습을 갈 수가 있습니다.
취업 연계 인턴십도 있어서 취업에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는 식품 개발 과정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K푸드 랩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사십 명 정도가 참여하여 신제품 개발과 특허 출원 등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축산식품생명공학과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식품전공학과로 지난 육십 년 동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육류나 유제품 같은 동물성 축산식품 분야의 많은 인재들이 기업체에 진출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최근의 사회적 트렌드와 맞춰 간편식이나 건강기능성 식음료에 대한 전문적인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론과 실습을 겸비한 교과과정, 다양한 인턴십 기회 제공, 식품업체 현장 실습, 종합설계 교과목 등 산업체 기반의 선도적 프로그램이 탄탄한 학과라고 자랑하고 싶습니다. 더불어 우리 학과 대학원에서는 교육부 비케이 플러스 지원 사업으로 우수한 식품개발 석박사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